뭐야, 씨발. 뭐야, 아이씨. 아, 나 이거 진짜 사기치나, 씨. 네, 안녕하십니까. 대문밖 장난감 유튜브. 오늘 좀 빡치는 일이 있어가지고 한번 소개를 좀 해드릴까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빡이 쳐서 흥분이 가라앉지 않고 있는데요. 어떤 일인지 잠깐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 저희 동네에 드디어 터닝메카드, 제가 이제 터닝메카드를 리뷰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저희 동네에 터닝메카드 뽑기 가샤폰, 진퉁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가격 대비 진퉁 같지는 않고요. 아무튼 터닝메카드 뽑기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뽑기를 뽑기 위해서 가격은 200원이었고요. 블로그를 보니까 500원인데도 있고 200원인데도 있는데 같은 상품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 동네에는 200원이었고요. 안에 터닝메카드 제품이 꽉꽉 차 있는 걸 확인을 하고 돈을 대략 한 2, 3천 원을 100원짜리를 바꿔와서 뽑기 시작했습니다. 헌데 이걸 웬일입니까? 처음 뽑았을 때 제품이 제 기억으로는 이게 나왔습니다. 딱 봐도 터닝메카드가 아니고요. 그래서 거기 설명에 보시면 써 있습니다. 본 상품과 다른 상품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써 있는데요. 그래서 이해를 하고 돈을 또 넣고 뽑다 보면 나오겠지 하고 또 뽑았습니다. 그랬더니 이게 나왔습니다. 네, 좀 짜증이 났지만 그래, 더 뽑으면 나오겠지 했더니 그 다음엔 아마 이게 나왔던 게 아닌가. 네, 이게. 그랬더니 또 나오겠지 하고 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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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고, 네, 결국엔 이렇게 <laughs> 쓰래기 같은 제품들만, 으악! 쓰래기 같은 제품들만, 으악! 쓰래기 같은 제품들만, 네, 뽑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문방구 아저씨가, 네, 거기가 문구점이었는데 문구점 아저씨가 관리하는 게 아닌가 문구점에 가서 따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했더니 아저씨는, 네, 그냥 놔 들였다 들어놨다가 꺼내놨다가만 하시고 관리하시는 건 아니라고 하셔가지고 거기 보면은 기계에 전화번호가 있어서 거기 뽑기 관리하는, 네, 곳에 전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따졌죠. 아니, 터닝메카드로 써져 있는데 다른 게 나오는 게 말이 되냐? 네, 했더니 거기 보시면, 네, 다른 제품이 나올 수 있다고 써있다. 그래서 저도 따졌죠. 그건 알고 있다. 근데 10번, 20번 뽑는데 다 똑같은 제품이, 다 다른 제품이 나온다는 게 말이 되냐? 최소한 한두 개라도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막 그러면서 열을 내면서, 네, 싸웠는데 결국에는 아저씨가 한두 개를 그냥 주시기로 하시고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아무튼 전 억울합니다. 이거 다 필요 없는 거거든요. 네, 저는 터닝메카드 제품을 가져와서 리뷰를 할 때 같이 소개를 하고 좀 오픈을 해보려고 했는데, 네, 이런 좀 말도 안 되는 제품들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네, 200원, 전부 200원짜리 제품입니다. 자, 일단 이 제품 한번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네, 아마 터닝메카드 제품이 그 아저씨가 채워 놓으실 때 보통은 다른 제품이 들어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섞어야 되거든요. 좀 이렇게 섞어 놔야, 네, 다른 제품이 나오다가도 거기 써 있는 본 제품이 나오기도 하고 이러는 건데, 제가 생각할 적에는 아저씨가 섞지 않고 그냥 좀 남아있던 거 위에다가 그냥 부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아있던 제품을 아마 제가 다 받아온 게 아닌가.
네, 약간 이게 무슨 기분이냐면 돈 내고 쓰레기를 덮어쓴, 네, 쓰레기를 받은 느낌입니다. 돈을 제 돈 주고 쓰레기로 샤워한 느낌? 네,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어제 이게 제가 6월 20, 네, 오늘 토요일인가요? 아, 일요일인가요? 네, 지금 촬영하는 날은 일요일인데요. 토요일 날, 네, 이런 일이 있었는데, 네, 어제까지만 해도 기분이 조금 진짜 이것 때문에 화가 많이 나 있었는데, 네, 오늘은 조금 많이 누그러들면서, 네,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 네, 보통 우리나라 이런 저렴한 뽑기 같은 경우에는 본 상품과 다른 상품들이 나올 가능성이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일본에서, 네, 발매가 되는 가샤폰들, 타미아츠나 유진, 반다이 이런 캡슐 토이 같은 경우에는, 네, 거기 설명에 나온 캡슐 말고는 대부분은, 제가 알기로 대부분은 거의 99%입니다. 다른 상품은 넣어놓지 않습니다. 네, 우리나라는, 네, 좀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재고 처리가 어려워서가 아닐까. 네, 한번 오픈을 그럼 바로바로 한번 어떤 싸구려 제품들이 들어있는지. 헐. 네, 여러분들 보시면 괜찮다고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꺼내자마자 문제점이 생깁니다. 와, 이거 그냥 열자마자 털이 어마어마하게 빠집니다. 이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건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진짜 털이 너무 많이 빠지네요. 네, 이런 열쇠고리가 들었고요. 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네, 과연, 짠, 진실반지 7가지 색 변화. 아마 색깔별로 이게 색이 변하는 건 아닐 것 같고요. 색깔별로 그냥 의미를 담겨놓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보시면, 네, 검정색이 나왔습니다. 네, 뽑기도 제 마음을 아는 거죠. 흥분, 노여움, 흥분, 노여움. 엄청나게 노엽습니다. 네, 이것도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바로 쓰레기라서 바로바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거, 네, 반지인데요. 이게 뭔가요? 전갈인가요? 오징어인가요? 네, 액세서리에 전갈, 오징어 이런 거를 해놓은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무튼 이것도 쓰레기 버리겠습니다. 자, 다음.
네, 특이하게 이건 비닐에 담겨 있는데요. 네, 팔찌인가요? 네, 팔찌. 어허, 이게 뭔가요? 트랜스포머도 아니고 이게 뭐죠? 이게 뭐죠? 너는 뭐죠? 자, 다음. 네, 아마 이것도 팔찌가 아닌가. 네, 과연 이 팔찌는 어떤 팔찌일지. 네, 팔찌가 이거는 글쎄요. 이게 무슨 팔찌죠? 네, 이게 어린이용 완구라서 성인에게는 맞지 않습니다. 자, 다음. 네, 딱 봐도 팽인데요. 팽이. 네. 자, 다음. 네, 팔찌인데요. 겨울왕국 느낌인가요? 네, 이거는 어린 친구 줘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 하나. 자, 하나 건졌고요. 자, 다음. 네, 호보크래프트인가요? 이건 뭐죠? 네, 이 완성도는 뭐죠? 이건 뭐죠? 이건 뭐죠? 자, 다음. 어허, 건담 시리즈인가요? 건담 시리즈. 네, 조립을 할 수 있는 건담 시리즈인 것 같습니다. 색칠은 따로 돼 있지 않고요. 자, 그러면 한번 조립을. 네, 이 정도는 제가 이해를 하겠습니다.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네요. 이렇게 조립이 되어지는 건담인 것 같고요. 이렇게. 네, 칠은 제가 따로 물감을 사다가 칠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 퀄리티면은 200원이니까요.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네, 이렇게 두 개 건졌습니다.
네, 여러분들 동네에 있는 그런 뽑기를 뽑으실 때요, 다른 상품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조심을 하시고, 어차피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그냥 버린다, 뭐 그냥 좀 갖고 놀다 버린다 생각하시면 모르겠는데, 개인적으로는 안 뽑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퀄리티나 질 면에서나, 그리고 상태나 다른 상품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무튼 이래저래 기분도 별로 안 좋고, 이게 뽑았을 때 가샤폰, 일본 가샤폰이나 뭐 이런 좀 랜덤팩 박스 같은 경우에는 뽑았을 때 기분이 나쁘다거나 뭐 그런 느낌은 아니고 오히려 좋으면 좋았지 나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막 귀엽다 이런 느낌인데, 이거는 기분이 나쁩니다. 기분이 더럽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생각을 해보시고, 어차피 가격이 저렴하니까 한 번쯤은 뽑으실 수 있겠지만 큰 기대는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리뷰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유튜브 구독 신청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